자, 챕터 이 장의 두 번째 섹션입니다. 두 번째 섹션의 제목은 컴퓨터의 발전과 변화로 되어 있어요. 어, 섹션 두 번째는 그냥 컴퓨터의 역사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래전에 전자식 컴퓨터가 등장하기 이전에는 어, 기계식 컴퓨터가 존재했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컴퓨터는 다 전자식 컴퓨터예요. 그래서 어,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등장한 에니악이라고 하는 컴퓨터가 전자식 컴퓨터의 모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등장한 세계 최초의 전자식 컴퓨터가 어, 좀 더 이제 발전이 돼서 천구백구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면서 어, 개인용 피씨가 이제 많이 보급되기 시작합니다. 아, 참고로, 어, 저의 경우에는, 어, 저는 천구백팔십팔 년도부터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했고, 어, 개인 피씨를 갖게 됐었는데, 어, 개인 피씨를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어, 돈을 들여서 사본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 배웠을 때는 뭐 팔 비트 컴퓨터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처음 구입한 컴퓨터는 이팔육 컴퓨터였는데요. 제 기억으로는 이팔육 컴퓨터 그때 삼성 알라딘 컴퓨터였는데, 어, 백팔십만 원 정도 들였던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천구백구십이 년도였습니다. 자, 그러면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세계 최초의 전자식 컴퓨터가 등장하고, 자, 보급화된 거는 구십 년대 이후니까 약 오십 년 사이에 엄청난 속도로 컴퓨터가 발전이 되어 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실제 퍼스널 컴퓨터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등장이 됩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모두 다 한 대씩 이상은 다 가지고 있잖아요. 정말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해왔고 삼 차 산업의 핵심 컴퓨터가 아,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전자식 컴퓨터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자, 현재까지 왔다라는 거.
자, 그래서 섹션 두 번째는 컴퓨터가 어떻게 탄생이 됐는지 천구백사십 년대에서부터 천구백칠십 년도 자, 퍼스널 컴퓨터까지 등장하는 거 소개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삼 차 산업혁명의 또 다른 혁신, 인터넷이 등장합니다. 인터넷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월드 와이드 웹이라고 해서 천구백육십구 년도 미국의 군사적인 목적으로 아르파넷 또는 알파넷이라는 이름으로 탄생이 됩니다. 그것이 현재 우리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컴퓨터를 통해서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전 세계가 다 하나로 연결됐잖아요. 현재 전 세계 인구는 칠십칠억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인터넷을 쓰고 있는 인구가 예, 약 절반 조금 넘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예, 백 퍼센트가 아니라 좀 못 쓰는 사람들이 있지만, 자, 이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미국이든 호주든 영국이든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과도 하나로 뭉쳐지는 계기가 된 거죠. 정말 혁신이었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섹션 두 번째 등장된다라는 거 알고 자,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컴퓨터의 탄생 천구백사십 년대, 정확하게 얘기하면 천구백사십칠 년입니다. 최초의 컴퓨터 에니악이죠. 자, 물론 우리가 전 인류의 계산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등장한 건 중국에서 자, 주판, 자, 주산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 이후에 뭐 기계식 계산기라든지 엄청나게 많은 역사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전자 제품들 다 전자로 시작하죠. 그래서 세계 최초의 전자식 컴퓨터는 에니악이라고 부르고요. 에니악 컴퓨터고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등장을 했습니다. 자, 존 모클리와 자, 그리고 에커트라는 교수가 개발을 하게 된 거고요. 자, 굉장히 큰 규모의 계산기입니다. 삼십 톤 규모의 거대한 계산기고요. 만 팔천여 개 이상의 진공관을 사용했습니다. 자, 진공관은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생겼습니다. 크겠죠. 주요 회로 소자가 이 진공관이었다고. 자, 이 진공관이 만 팔천여 개 이상 사용됐다고 하니, 자, 이 계산기는 어때요? 컸겠죠.
자, 아, 진공관을 집어넣고 여러 잭에 전선을 꽂아 회로를 연결하여 현대 프로그램을 대신한 아, 최초의 전자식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선들이 나와져 있잖아요. 자, 이 선들을 잭을 어디에 꽂느냐에 따라서 일부터 십까지 더해라, 일부터 백까지 더해라. 아, 자, 그런 계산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초기 컴퓨터에는 키보드를 사용해서 프로그래밍을 사용할 수 없었겠죠. 프로, 아, 키보드가 나오기 전이었으니까. 때문에 자, 이 사진처럼 선을 연결해서 논리 회로를 구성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하드 와이어링 방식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그래서 제일 세대 컴퓨터의 주요 회로 소자가 바로 진공관이 되겠습니다. 자, 진공관 이후에 제이 세대 주요 회로 소자로 뭐가 나오냐면, 자, 트랜지스터가 나옵니다. 자, 초창기 진공관을 전선으로 연결했던 컴퓨터 기술에 자, 트랜지스터가 제이 세대로 등장하고요. 트랜지스터는 자, 이것처럼 생겼습니다. 자, 다리가 세 개짜리입니다. 자, 이걸로, 자, 이 진공관이 이걸로 많이 크기가 압축이 됐죠. 자, 제삼 세대 컴퓨터는 어떻게 된가요? 자, 여러 개의 트랜지스터를 하나로 만든 뭐가 생겨요? 아이씨 칩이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아이씨라 불리는 칩이 개발이 됩니다. 어, 자, 우리 컴퓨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이 제가 어, 씨피유라고 불렀죠. 중앙처리장치입니다. 자, 중앙처리장치를 인텔사에서 어, 처음으로 만든 사공공사라고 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중앙처리장치는 결국은 칩이에요. 반도체입니다. 근데 그 반도체 안에 사공공사라고 하는 모델명에 트랜지스터가 약 이천삼백 개가 들어갔다는 거죠. 제일 세대 컴퓨터의 주요 회로 소자는 진공관, 제이 세대 컴퓨터 주요 회로 소자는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가 아이씨에 압축이 돼서 나오는 것이 제삼 세대, 현재 사 세대, 오 세대 초고밀도 집적 회로까지 나온 게 현재 아이씨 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요 회로 소자의 발전됨에 따라서 우리 컴퓨터는 점점 소형화되기 시작했고요. 자, 천구백오십 년도에 일괄 처리 시스템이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Batch Processing System. 즉, 컴퓨터가 발전하면서 입력장치도 만들어졌겠죠. 출력장치도 만들어졌죠. 그래서 초창기 입력장치는 천공카드 리더로 입력장치로 활용을 하고 라인 프린터를 이용해서 출력장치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천공카드는 자, 이것처럼 오에스, 오에스, 오엠알, 오엠알 카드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긴, 그래서 구멍이 뚫려 있어서 문자나 숫자를 대신한 그러한 카드를 천공 카드라고 불렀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라인 프린터입니다. 문자만 출력하는 프린터로 한 번에 한 줄씩 출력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입력과 출력 장치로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의 작업을 읽어 실행시키면 정해진 순서에 따라 실행한 후 결과만 보여준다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우리가 키보드나 프린터나 어떤 주격 장치와 그리고 어, 그 속도가 빠른 어, 중앙, 중앙 처리 장치에 의해서 이 프로그램 썼다가 저 프로그램 썼다가 다른 프로그램 사용했다가 계속해서 멀티 프로그래밍이 가능한데, 컴퓨터가 등장한 초창기에는 입력과 출력이 있어도 한 가지 역할밖에 사용하지 못했었다고요. 그러다 보니 일이 주어지고 명령이 주어지고 명령이 끝날 때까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다려야 돼요. 하나의 작업을 읽어서 실행시키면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결과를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즉 모든 작업을 한꺼번에 처리해야 했기 때문에 중간에 어떻게 해요? 수정하는 것이 불가능했다. 그러한 시스템을 일괄 작업 시스템 또는 일괄 처리 시스템, 영어로 Batch Processing System이라고 부릅니다. 어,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한 달 동안 휴대폰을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한 달 뒤에 자, 얼마 사용했는지 고지서가 날라오죠. 자, 고지서가 발행되기 전까지는 그 사람이 쓴 만큼의 자, 누적값을 측정을 합니다. 그리고 고지서가 어, 여러분들한테 배송이 되죠. 그러한 시스템을 일괄 처리 시스템, 즉 일정 기간 동안 데이터를 모았다가 한꺼번에 와장창 쓰는 결과를 도출해내는 그러한 시스템을 일괄 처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화형 시스템입니다. 자, 육십 년대 초반이 되면서 자, 키보드와 모니터라고 하는 전자부품이 등장하고요. 자, 키보드와 모니터의 개발로 작업이 진행되는 중간에 사용자에게 입력을 받거나 중간 결과값을 사용자한테 보여줄 수가 있었죠. 그러면서 어떤 중간 과정을 서로 체크할 수가 있게 됩니다. 확인도 가능해졌죠. 자, 이러한 시스템을 컴퓨터와 사용자가 대화를 하고 있구나. 그래서 대화형 시스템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키보드로 입력하고요, 모니터로 출력하고요, 서로 어, 그 내용을 봐가면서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구나, 대화를 하고 있구나, 대화형 시스템이라 불러야 되겠다. 자, 후반에는 자, 다중 사용자 시스템이 등장합니다. 자, 첫 번째 다중 프로그래밍, 멀티 프로그래밍. 자, 멀티. 자, 여러 개란 뜻이고요. 프로그래밍. 자, 하나의 씨피유로, 씨피유는 중앙처리 장치입니다. 하나의 중앙처리 장치로 여러 개의 작업을 동시에 실행하는 것을 다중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 앞에 피씨 보세요. 자, 지금 온라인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서 자, 이 온라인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에 들어가서 뭐 과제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서 검색하고 있습니다. 자, 컴퓨터는 하나인데 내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의 씨피유 중앙처리 장치는 하나인데 현재 내가 작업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몇 개예요? 여러 개입니다. 다중 프로그래밍이라고 부릅니다. 자, 시분할 시스템은 뭔가요? Time sharing system. 자, 다중 프로그래밍 기술에서 씨피유는 사용 시간을 매우 작은 값으로 쪼개 이를 여러 작업으로 나눕니다. 자, 이것을 시간 분배가 매우 빠른 속도로 반복하면 모든 작업이 동시에 실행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시간을 동일한 시간으로 타이밍으로 나누고요. 자, 그것을 동시에 쓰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시스템이 시분할 시스템, time sharing system이라고 합니다. 즉, 시분할 시스템은 다중 프로그래밍 기술을 지원하기 위해서 씨피유의 시간을 동일하게 쪼갠 다음에 동시에 실행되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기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구백칠십 년대가 들어옵니다. 자, 애플 투 컴퓨터가 등장하네요. 자, 스티브 잡스. 자, 스티브 잡스의 애플 컴퓨터는 천구백칠십칠 년도 개인 컴퓨터의 시초인 애플 투라는 컴퓨터를 발표하게 됩니다. 자, 이 애플 투라는 컴퓨터에는 자, 저장 장치로 카세트 테이프를 사용했고요. 자, 이후에는 속도가 빠른 플로피 디스크를 저장 장치로 사용하게 됩니다.
자, 플로피 디스크 아마 여러분들 보, 못 보셨을 거예요. 아, 줄여서 에프디라고 이야기했었는데요. 아, 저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컴퓨터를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으니까 어, 그때만 해도 플로피 디스크 굉장히 많았었죠. 유에스비가 등장하기 전이었으니까 내가 작업한 파일을 저장해서 다닐 수 있는 것이 바로 어, 이 플로피 디스크밖에 없었습니다. 외장 하드는 부피가 있었고요. 들고 다닐 수가 없었고, 그리고 충격이 굉장히 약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어, 과거에는 어, 어떤 자 반영구적인 목적으로 사용했던 것이 플로피 디스크고요. 플로피 디스크가 제 기억으로는, 제 기억으로는 삼 점 육 인치하고 오 점 이오 인치 두 가지 타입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그러나 어, 지금에 비교해서 보면 용량이 크진 않았습니다. 삼백육십 메가바이트 정도 됐었을라나요? 음. 하여튼 작았습니다. 자, 어쨌든 칠십 년대 후반이니까 자, 플로피 디스크를 이용해서 저장 장치로 사용을 함으로 인해서 어, 개인용 컴퓨터가 어, 등장하는데 자, 시작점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후에 아이비엠의 개방 정책과 애플의 폐쇄 정책을 보시면요. 어, 애플은 자, 스티브 잡스가 설립한 애플이라는 컴퓨터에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단점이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우리 일반인들은 애플 컴퓨터에서 만든 컴퓨터, 좀 맥킨토시라고 하는 컴퓨터가 있는데, 어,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 맥킨토시라고 하는 컴퓨터를 쓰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맥킨토시라는 컴퓨터는 어, 그래픽을 전용으로 어, 작업하고 있는 컴퓨터예요. 즉 그래픽 전용의 컴퓨터가 맥킨토시고 그 맥킨토시를 애플사에서 만든 겁니다. 그런데 폐쇄적이다라는 말은 애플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은 애플사에서 만든 컴퓨터에만 동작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아이오에스라고 하는 운영체제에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것들은 어떻게 해요? 윈도우라는 운영체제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고요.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그러니까 스마트폰 운영체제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폐쇄 정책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프로그램 뭐다? 주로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제작된 파워포인트를 이야기할 겁니다. 파워포인트 이외에 프레젠테이션 목적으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가 아, 프레지라는 것도 있습니다. 프레지 아, 들어보셨을 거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파워포인트보다 더 좋은 성능, 더 인, 어, 더 액티비티하고 더 다이나믹한 소프트웨어를 골라라. 그러면 저는 애플사에서 만든 키노트라는 것을 선호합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화려하고요. 어, 현재 오피스, 어, 파워포인트도 오피스 삼백육십오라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지, 어, 지원해주고 있으면서 어, 대부분의 많은 기능들이 제공되고 있지만 그 이전부터 파워포인트보다는 애플사에서 만든 키노트가 굉장히 더 화려했었어요. 근데 단점이 뭐였다고요? 애플사에서 만든 컴퓨터에서만 동작이 됐었습니다. 이게 폐쇄 정책이에요. 자, 애플은 애플 제품을 자신만이 생산할 수 있도록 하는 폐쇄 정책을 펼쳤고요. 소프트웨어가 부족했던 아이비엠은 개방 정책을 펼쳤습니다. 자, 현재 우리나라 삼성과 엘지 같은 회사들이 개인용 컴퓨터를 만들 수 있게 된 배경은 바로 자, 소프트웨어가 부족했던 아이비엠이 개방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그러한 기술들을 우리가 도입해서 만들 수 있게 된 것들이죠. 자, 맥킨토시와 윈도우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맥킨토시는 자, 스티브 잡스가 아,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음, 어, 맥킨토시라는 컴퓨터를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자, 맥킨토시에는 맥오에스라고 하는 운영체제가 적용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윈도우는 엠에스도스 운영체제를 사용하던 아이비엠 호환 컴퓨터들이 운영체제 윈도우를 변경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죠. 아직도요, 애플사의 맥킨토시는요, 맥오에스라고 하는 운영체제를 쓰고 있고요. 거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는 애플사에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빌 게이츠의 빌 게이츠가 만든 엠에스도스라고 하는 운영체제가 현재 graphic user interface가 도입이 됨으로 인해서 자, 윈도우라는 것이 아, 시작이 됐고요. 현재 윈도우 세븐은 지원 정책으로 인해서 아, 여러분들도 사, 아, 사용 중지를 했을 겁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운영체제는 윈도우 텐인데요.
음. 자, Graphic User Interface 지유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픽 기반의 어떤 인터페이스를 중심으로 해서 현재까지 어, 발전되어 온 것이 바로 윈도우다. 폐쇄 정책과 개방 정책을 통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는 음, 차이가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맥킨토시, 스티브 잡스의 애플사에서도 참 단점이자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디자인하는 사람들은 맥킨토시라고 딱 자리 잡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전문적인 음, 컴퓨터, 어, 이제는 그런 뉘앙스를 많이 내비치고 있는 거죠. 자, 구십 년대 들어서 인터넷이 등장합니다. 자, 그리고 더블유더블유더블유라고 하는 월드 와이드 웹이 등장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미국에서 군사적인 목적으로 컴퓨터 통신망이 발표가 됩니다. 뭐예요? 알파넷입니다. 자, 아르파넷 또는 알파넷. 최초로 군사적인 목적으로 통신을 시작했지만, 자, 그것이 바로 천구백육십구 년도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미국의 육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거리를 유선 랜으로 연결해서 통신을 시작한 겁니다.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뭐가 생겨요? 인터넷이 만들어진 겁니다. 전 세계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네트워크망. 그러다가 뭐가 생깁니까? 자, 알파넷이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만들어지게 되고요. 어, 어, 알파넷이 만들어지니까 이제는 서로 원격지에 있어도 통신이 가능해지게 된 거죠. 통신. 그쵸? 어, 그래서 과거에는 자, 이런 식의 통신을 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그림이 없잖아. 여기 보시면 다 글자만 있잖아요. 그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 뭐라고 합니까? 문자 기반 사용자 인터페이스 씨유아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해본 사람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구십 년도 초반에 통신을 하려면 그때는 우리나라의 그 네트워크 랜이라고 하는 근거리 통신망이 보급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일반 가정집에는 모뎀이란 장비를 사용했습니다. 전화선에다가 모뎀 장비를 연결을 해서 어, 네트워크 연결 버튼을 딱 누르시게 되면 이상한 소리가 찍 소리가 나요. 띡 띡 띡 띡 하는 소리가 납니다. 자, 이 소리가 전화선과 모뎀이 연결이 돼서 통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소리예요.
자, 그런데 이 통신은 어떤 라인을 쓰고 있는 거예요? 전화선을 쓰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어렸을 때 여러분들 집에 다 집집마다 전화기가 있었다고요. 지금은 모든 구성원들이, 어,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어서 가정집에 전화기가 없는 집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이 휴대폰이 대중화되기 전까지는 모든 가정집에 다 전화기가 있었다고. 전화기가 있었다는 얘기는 모든 가정집에 전화선이 공급되어 있었습니다. 즉 모뎀을 통해서 통신을 연결하게 되면 끊기 전까지는 어떻게 돼요? 전화선이 계속 통화 중인 거예요. 밤새도록 인터넷 통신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전화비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폭탄 맞는 거죠. 폭탄. 그쵸? 어, 저 때는 그랬습니다. 구십 년도 초반에 여기, 여기 뭐 하이텔 등장했지만, 하이텔 옛날에 뭐 천리안, 누리텔 등등 다양한 통신 회사가 등장하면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했었습니다. 다 문자 기반의 인터페이스였죠. 그 이후에 뭐가 생깁니까? 아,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천구백구십삼 년도 자, 모자익이라고 하는 웹 브라우저가 처음으로 탄생을 합니다. 자, 이런 웹 브라우저가 처음으로 만들어져요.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웹 브라우저는 대표적인 게 구글 크롬이죠. 인터넷 익스플로러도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아신지 모르겠지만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어떤 웹 브라우저 시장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구글 크롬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나라만 인터넷 익스플로러 점유율이 아직까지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액티브 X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인터넷 뱅킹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액티브엑스 설치해야 되잖아. 그쵸? 어. 어, 잘못된 정책이었는데 아직까지 그것을 뿌리 뽑지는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사용, 사용되고 있고요. 어쨌든 웹 브라우저의 시초는 자, 모자익이 자, 시작됩니다. 자, 이러한 웹 브라우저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제는 홈페이지가 만들어졌죠. 자, 그것을 우리는 월드 와이드 웹이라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자, 월드 와이드 웹의 창시자 팀 버너스 리고요. 자, 이 사람에 의해서 전 세계 최초의 홈페이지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월드 와이드 웹, 줄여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라고 부릅니다.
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